강릉의 밤이 다시 빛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올해로 12번째를 맞은 강릉문화유산 야행인데요. 밤이 되면 낮과 다른 아름다움을 뿜어내는 지역의 문화유산과 주변의 문화시설을 연계해 역사문화 체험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강릉 문화유산 야행은 이제 평소에 닫혀있던 문화유산을 밤에 활짝 열고 그 안에서 이제 가족과 친지들과 함께 문화유산을 거닐면서 강릉을 대표하는 문화유산 공연이나 그리고 전시, 체험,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관람하는 문화유산 활용 향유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아이들 데리고 사실 좀 일찍 나왔어요. 근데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볼거리도 너무 많이 봤는데 실제로 너무 야행을 한 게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볼거리가 진짜 너무 많고 옆에 주변도 너무 예쁘고 굉장히 풍경이 좋고 좋은 것 같아요.
무엇보다 강릉 야행에 오면 소중한 강릉 무형유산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강릉시 사천면 주민들이 한 해 농사의 기륭을 점쳐보는 전통 민속놀이인 화평 답교놀이가 거리 공연으로 진행됐는데요. 직접 주민들이 공연에 참여해 관람객들에게 살아있는 강릉의 무형문화를 선보였습니다.
여름 휴가여서 이제 강릉에 놀러 왔는데 되게 화려하고 이런 걸 할 줄 몰랐는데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강릉 야행이 시작된 지난 2017년부터 여러 차례 우수사업에 선정되면서 명실상부 전국을 대표하는 문화유산 야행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전통 문화에 대한 강릉 시민들의 자부심을 느끼는 한편 이제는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 참여하는 행사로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국가유산 무형문화재 이렇게 보존하면서 참가를 하니까 마음이 좀 뿌듯하지요.
그리고 드론이 강릉 밤하늘의 문화유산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바로 강릉 문화재 야행의 메인 행사라고 할 수 있는 드론 라이트쇼인데요. 남대천에서 이륙한 700대의 드론이 변화된 강릉의 관광 인프라와 지역 국가유산의 가치를 미래 세대에게 온전히 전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아냅니다. 여기저기에서 탄성을 자아내며 관람객들에게 특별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이제 강릉 문화유산 야행, 내년을 기약해야겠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강릉에 대한 문화를 더욱더 이 문화유산으로 담아내는 것, 드론 라이트쇼 같은 킬러 콘텐츠도 더욱더 풍성하게 개발을 하고요. 강릉에 있는 문화를 더욱더 저희가 끌어내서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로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잠에 빠져있던 문화재들이 다양한 빛을 통해 시민들과 호흡할 수 있는 살아있는 문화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더욱 풍성한 야간 볼거리와 체험으로 다시 찾아오길 기대합니다.